소망은 하늘에 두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저는 성경을 읽을 때 특히 구약 성경에서 제일 읽기 힘든 부분이 두 부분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 이름을 이렇게 읽을 때이죠. 누가 누구를 낳고 얼마 동안 살았으며 또 그 사람을 누구에게서 낳고, 이렇게 사람 이름을 읽으면서 족보까지 함께 읽을 때면 순간적으로 제 마음에 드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 이걸 우리가 다 알고 있어야 하나? <laughs> 이걸 읽어야 하나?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죠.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많은 순간 어, 가끔 유혹에 빠집니다. 읽지 않고 그냥 넘어갈까? 그런 유혹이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읽기 힘든 부분이 이제 지역 이름을 어, 읽을 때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 이름과 지역의 이름이 오늘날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너무 낯설고, 또 우리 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그런 지역이 아니, 이름이 아니고 또 고대 근동의 그런 지방의 이름들, 또 언어들, 뭐 그때 당시에 뭐 아람어나 히브리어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읽기 힘들지요, 여러분. 그런데 사람 이름도 마찬가지겠지만 특별히 성경에 나타난 지역 이름은 하나님에 의해서 지어졌거나 아니면 하나님과 어떤 연관되는 사건을 통해서 불리워진 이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중요한 것 같죠, 여러분? 그래서 그 사람과 지역에 불려지는 이름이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이야기는 좀 특별한 경우로 다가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사람의 이름이나 지역 이름 이런 것들을 사실은 지나치지 않고 꼼꼼히 우리가 읽기 힘들더라도 이렇게 읽어야 하는 그런 이유이지요. 예를 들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지요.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 이름을 아담이라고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름의 뜻이 뭐냐면 아담이라는 이름의 뜻은 생명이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아담은 모든 인류의 조상이면서 대표가 되는 이름으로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불리워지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아담이 지은 그의 아내 하와라는 이름의 의미도 아담이 자기 이름처럼 생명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역시 하와는 이 세상 모든 여성의 대표가 되는 그런 이름이 된 것이지요. 이렇게 사람 이름에 그 뜻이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지역 이름에도 각각의 뜻이 있다는 것입니다.
가인이 자신의 동생 아벨을 죽이지요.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에덴의 동쪽 땅으로 쫓아내시면서 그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그가 거주한 곳이 놋입니다. 그래서 놋, 놋이라는 이름의 뜻이 유리한다, 즉 한 곳에 머물지 못하고 계속해서 떠돈다 라는 그런 의미가 된 것이죠. 제가 이렇게 예를 들었지만 성경의 많은 곳에서 이렇게 사람과 불려지는 지역 이름에 하나님과 아주 중요한 특별한 관련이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와 열왕기하 본문에 쓰여진 지역명을 보니까 그 의미가 또 역시 마찬가지로 아주 중요한 곳들이지요. 그래서 이 지역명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이름들이 어떠한 의미로 다가오고 또 하나님의 말씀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 우리가 한번 삼펴 함께 연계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좀 긴 문장이었지만 우리가 함께 읽었던 본문의 시작이 하나님이 엘리야를 회오리 바람을 통해서 하늘로 들려 올라가시게 한 사건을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바로 그때 엘리야와 그의 제자인 엘리사가 길갈에서 나아갔다라는 그런 구절부터 시작이 되지요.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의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두 선지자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엘리야, 엘리사. 한 선지자는 이 세상에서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올려졌던 엘리야입니다. 죽지 않고 하나님께로 올려졌던 그런 사람이 많지 않죠, 여러분. 그 중에 한 명이 바로 엘리야입니다. 또 다른 사람은 그 선지자의 제자로서 그 스승보다 더 많은 이적을 행했던 엘리사입니다. 그리고 이 일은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는 시작을 제자였던 엘리사와 함께 길갈에서부터 시작하고 있다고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는 거죠. 길갈입니다, 여러분. 길갈. 길갈이 혹시 어떤 곳인지 알고 계신 분 계십니까? 여호수아서 오 장 구 절에 보면 길갈이라는 말의 뜻이 설명되고 있습니다. 그 뜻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치를 떠나게 하셨다라는 의미입니다. 길갈의 의미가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치를 떠나게 하셨다. 근데 의성어로 이야기하면 굴러간다라는 뜻이 바로 길갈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것이 이 길갈이라는 땅이 이스라엘이 애굽으로 나오자마자 바로 앞에 있었던 땅이 아니고 그들이 애굽을 나와서 사십 년 동안이나 광야 생활을 완전히 끝내고 광야와 가나안 땅의 경계인 요단강도 건너고 그러고 난 후에 그들이 접했던 땅이 바로 길갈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자마자 애굽의 노예였던 그들의 수치를 떠나게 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지요. 출애굽한 후에 사십 년이나 지난 상황에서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서자마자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치를 떠나게 하셨다는 이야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말의 의미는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고 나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사십 년 넘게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도, 동안에도 애굽의 수치를 여전히 여전히 가, 갖고 있고 완전히 없애지 못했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지요. 광야에서도 애굽의 잔재가 이스라엘에게 여전히 남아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땅 길갈에서 이스라엘이 행한 첫 번째 일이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들이 가나안 땅의 첫 관문인 길갈에서 제일 먼저 행한 일이 있습니다. 바로 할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서자마자 아직 할례를 받지 못했던 광야 이 세들에게 할례를 받게 하셨다는 겁니다. 할례의 의미는 그 백성이 그동안의 죄의 백성에서 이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고 바로 하나님의 전적인 소유가 된다는 그런 의미이지요. 그래서 길갈의 의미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애굽의 수치를 완전히 떠나게 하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죠, 여러분. 이렇게 중요한 길갈이라는 곳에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너는 길갈에 머물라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베델로 간다라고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자 엘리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으로 엘리야를 결코 떠나지 않겠다 이렇게 맹세합니다. 그리고 그 두 사람은 길갈을 떠나서 베델로 함께 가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베델입니다. 베델. 베델은 어떤 곳일까요? 창세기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베델의 의미가 설명되고 있습니다. 야곱이 자신의 형이었던 에서가 받을 장자의 복을 완전히 속여서 빼앗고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향하던 중에 돌 하나를 주어서 베개를 삼아 자더, 잠을 자게 됩니다. 근데 잠을 자던 중에 하나님이 그를 만나주시게 되지요. 꿈을 통해서 그에게 미래의 비전을 보여주셨던 곳, 바로 그곳이 베델입니다. 그리고 그 뜻을 보니까 하나님의 집이라고 했습니다. 한마디로 그것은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셨다는 그런 상징적인 곳이었다는 거죠.
이제 엘리야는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를 떠나게 하신 곳을 출발로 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셨다는 그러한 곳으로 베델로 향했던 겁니다. 그곳에서 엘리사는 그곳의 선지자들로부터 자신의 스승인 엘리야가 하늘로 올려갈 것이라 라는 그런 예언의 말을 듣게 되는데 이미 엘리사는 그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더욱 엘리야를 놓치지 않고 따라가고 있는 것이지요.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이번에도 베델에 머물라라고 합니다. 하지만 역시 이번에도 엘리야, 엘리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엘리야를 떠나지 않겠다 이렇게 맹세를 합니다. 이제 엘리야가 베델을 이제 떠나서 이번에는 여리고로 이렇게 향해서 갑니다. 여러분, 여리고입니다. 여리고. 여리고는 또 어떤 곳일까요? 당시에 여리고가 굉장히 큰 성이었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죠. 여호수아 오 장에 보면 요단강을 건넌 이스라엘이 길갈을 지납니다. 그러고 나서 바로 여리고성 앞에 이렇게 머물게 되지요. 그런데 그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적을 앞에 두고 이스라엘이 길갈에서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어떤 일을 행합니다. 그게 뭘까요, 여러분? 혹시 기억하고 계신 분 계세요? 길갈에서는 할례를 받았지요? 여리고 앞, 앞에서는 뭘 했을까요? 바로 그들은 그곳에서 여리고를 쳐들어가기 전에 유월절을 행합니다. 그들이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유월절 제사를 하나님께 드린 것이지요. 그리고 성경은 이스라엘이 여리고 평지에서 하나님께 유월절 제사를 지내고 그 다음 날에 광야의 양식인 만나가 완전히 끊기고 가나안 땅의 볶은 곡식과 무교병을 먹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께 이스라엘의 예배가 시작된 곳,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이 시작된 곳, 본격적으로 시작된 곳, 바로 그곳이 여리고라는 거죠. 그렇게 유월절을 지내고 그러고 나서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향해서 이렇게 가다가 그 중간에 또 내용이 있죠, 여러분. 칼을 빼어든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셔서 자신들을 대신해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하늘의 하나님의 군대 대장을 모습을 보게 하신 것이죠. 여리고성은, 여리고성은 이러한 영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성이 아무리 크고 견고할지라도 하나님이 군대 대장이, 하나님께서 군대 대장을 앞세우셔서 그것을 완전히 물리치겠다고 마음 먹으시면 물리친다는 그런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게 엘리야를 따라서 여리고로 들어간 엘리사에게 그곳에서도 다른 선지자들이 역시 엘리사에게 당신의 스승이 하늘로 들려 올라가게 될 것이라고 말하지, 말하지요. 그들에게 엘리사는 또 마찬가지로 잠잠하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엘리야가 이번에도 너는 이곳에 머무르라 이렇게 하고 자신은 다시 요단으로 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역시 이번에도 엘리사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고 엘리야를 요단까지 쫓아갑니다. 요단입니다, 여러분. 요단. 여러분 요단강 좋아하십니까? 요단강? 어떠세요? 요단강은 이 땅과 하나님 나라를 경계하는 그러한 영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뒤로하고 하나님께로 우리의 본향으로 돌아가는 그 경계선이 바로 요단강인 것이죠. 이건 영적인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 무겁고 힘겨웠던 삶을 뒤로하고 영원한 생명이 있는 곳, 우리 하나님이 계신 곳, 더 이상 슬픔과 눈물과 전쟁이 없는 곳, 바로 그곳, 꿈에도 그리던 천국을 가기 위한 경계선이 바로 요단강인 것이죠. 이제 엘리사는 엘리야를 따라 요, 따라서 요단강까지 갔습니다. 이제 그들은 이 땅과 하늘의 경계선인 그 요단강에 도착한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은 엘리야가 겉옷을 쳐서 갈라지게 한 후에 요단강을 건넙니다. 요단강을 건넌 후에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가장 중요한 질문이죠. 지금까지 나를 이렇게 따라왔는데 도대체 너가 뭘 원하냐 나한테. 너가 구하는 것을 말하라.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그러니까 엘리사가 뭐라고 합니까? 기다렸다는 듯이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옵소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엘리야가 말합니다. 너가 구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너가 끝까지 내가 하늘로 들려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너의 구하는 것을 이루게 하실 것이다. 그리고 요단강을 뒤로하고 불수레와 불말들이 그 둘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갔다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엘리야가 하늘로 올려지게 되는 여정을 그의 제자인 엘리사와 길갈에서부터 시작해서 요단강까지 이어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하늘의 약속과 소망을 보았습니다. 물론 많은 사람들이 이 성경을 읽을 때 엘리사의 끈질김, 뭐 그래서 결국 그가 얻게 되는 하나님의로부터의 능력, 뭐 이런 것들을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성경에서 우리에게 가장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바로 하늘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말씀이라고 믿습니다. 하늘에 대한 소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길갈의 경험을 통해서 이 세상의 죄악된 모든 것들을 버리길 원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그동안 죄에 끌려다니며 죄의 종노릇을 했던 그러한 삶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그동안의 수치를 할례를 통해서 완전히 없애기를 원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서 그들이 천국의 백성으로서 삶을 누리고 날마다 승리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또한 베델의 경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가는 곳, 그곳이 어디든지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신다는 것, 바로 이 사실을 이스라엘이 깨닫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그들을 위해 이스라엘이 해야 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지 그들이 야곱이 돌을 베고 잠을 잤던 것처럼 그냥 그곳에서 하나님의 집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되었던 것이지요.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많은 순간 세상의 걱정과 염려와 근심이 있지요. 우리 삶을 살다 보면 도전이 있습니다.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을 향해 가던 야곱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앞을 알 수 없지요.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가 있습니다. 새로운 삶이 걱정되지요. 바로 이때 하나님이 야곱을 베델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베델의 약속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여정 속에서 항상 함께 하심을 믿기를 바랍니다. 그러함으로 우리의 염려와 근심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과 안식으로 바뀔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은 두 선지자가 여리고로 향하게 하시는데 이것을 통해서 또한 우리 여정을 돌아봐, 돌아보게 하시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원하십니다. 애굽에서 유월절에 당신의 백성을 구해내신 그 구원의 하나님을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항상 기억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제 새로운 삶을 약속하신다는 증거로 더 이상 광야의 음식인 만나를 먹게 하지 않으시고 이제 새로운 가나안 땅의 양식인 볶은 곡식으로 그렇게 먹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우리가 매일을 일용할 양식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한순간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또 무엇이 간대, 내가 무엇이 간대, 하나님께서 이렇게 양식으로 날마다 채워주시고 먹여주시고 생명으로 이렇게 살아가게 하신다 말씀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것이 바로 이 예배 자리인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드린 예배가 너무나도 소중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리고 평지에서의 유월절 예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매 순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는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예배 자리가 너무나도 소중하다고 믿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날마다 예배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은 이제 다시 광야와 가나안 땅의 경계인 요단강으로 두 선지자를 이끄셨습니다. 요단강의, 요단강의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우리의 소망을 오직 하늘에 두라는 말씀인 것이지요.
아멘.
결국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광야로 이끄셔서 거듭나게 하셨고 안식하게 하셨고 길갈의 경험을 통해서 그동안의 죄악의 때를 완전히 씻게 하셨으며 베델을 통해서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약속을 주셨고 날마다 일용할 양식 우리를 먹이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예배를 통해 기뻐 받으시기를 원하셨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그럼에도 결국 우리의 소망을 이 땅에 두지 말고 오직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에 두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사실 우리의 죽음과 천국의 경계선이 요단강이라는 그런 말은 신학적으로 보면 그 어떤 배경이나 근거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성경적인 해석을 할 때 죄와 슬픔과 고난의 광야 생활을 완전히 끝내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천국의 모형이 되는 그러한 가나안 땅의 경계가 요단강이기 때문에 이생과 천국의 경계를 요단강이라 이렇게 믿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찬송 중에 며칠 후 며칠 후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이렇게 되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이 찬송의 작사는 장로교 선교사님이셨던 찰스 버나이젤, 한국명은 변화설 선교사님입니다. 이 변화설 선교사님에 의해서 한국 사람들의 정서에 맞게 작사가 이렇게 번역이 되었습니다. 변화설 선교사님이 천구백 년도 초에 한국의 선교사로 오셨는데 원래는 다른 가사를 바로 한국말로 한국 사람들의 정서에 맞게 번역하신 것이지요. 당시에 일제 시대를 살았던 우리 민족의 가난과 핍박과 고난 속에서도 이 한민족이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이 선교사님의 마음에서 지으신 가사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의 삶이 너무나 고단하고 지금 바로 눈앞에 보이지 않는 그런 정말 끝나지 않을 그런 너무나도 힘든 그런 핍박 속의 삶이지만 며칠 후면 천국에 이를 것이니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갈 것이니 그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으로 끝까지 이 믿음을 놓지 말고 살아가라는 그런 의미로 가사를 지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너무나 짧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사는 것은 어쩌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천국에 다 소망을 두고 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엘리야가 하늘로 들리기 전에 그의 제자인 엘리사의 또 여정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보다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의 소망을 바로 하나님 나라에 두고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지요. 그런데도 여러분, 우리는 믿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처럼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임해도 기적을 체험해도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못하고 계속 무언가를 찾고 있다는 것이지요. 단지 우리는 그 은혜와 기적을 오히려 이 땅을 편안하게 살아가려는 그러한 도구로 그렇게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 옛날 우리의 선조들의 천국을 사모하면서 불렀던 이러한 며칠 후 며칠 후 이 찬송처럼 우리의 삶이 그러한 소망의 삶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지금 이 땅에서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 땅에 소망이 있습니까? 매일 들려오는 이야기들, 부서지고 죽고 전쟁으로 고통받고 기후로 고통받고 집을 잃고 사람들은 점점 더 악해지고 상상할 수 없는 죄악들이 창궐하고 하나님의 진노는 질병과 기근과 재해로 이어지고 그러게 있는데도 세상은 아직도 깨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세상이 아닙니까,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이 오직 하나님을 앙망함으로 하나님 나라에만 소망을 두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금 힘드시죠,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혹시 어려우세요? 그 문제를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많이 답답하십니까? 말씀에 의지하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소망을 썩어 없어질 이 땅에 두지 마시고 온전히 우리 하나님이 계시는 하늘에 두십시오.
아멘.
오늘 당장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시더라도 기쁜 마음으로 갈 준비를 우리가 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며칠 후 찬송가에서 우리 천국은 믿음을 가지고, 믿음만 가지고 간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를 위해서 우리 주님이 천국에 거할 곳을 예비해 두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믿음 하나 가지고 천국의 소망을 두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아직도 세상의 것에 또 세상에 소망을 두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완전히 돌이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후의 삶이 오직 하늘에 소망을 두는 삶, 그러한 삶을 살겠다는 결단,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